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지인에게 양도받은 PC입니다. 지인께서는 주변 PC 수리업체에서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새로 PC를 구매를 하셨고, 고객님은 이 양도받은 PC를 살리기 위해 꿈인걸PC에 방문해주셨습니다. 수리비가 얼마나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직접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관 동영상 참고하세요. 케이스 뒷면 사진, PC 내부 사진, 파워 테스터기로 테스트를 해보니 전압이 떨렸습니다. 파워는 맥스엘리트 정격 700W 제품이라 무상 AS가 가능하였습니다. 테스트용 파워로 테스트 진행. 바이오스 버전 확인, 최신 버전 확인, 바이오스 업데이트, 파워 탈거, 그래픽카드 메모리 탈거, 접촉 부분과 슬롯 클리닝, 그래픽카드 장착, 메모리 장착, 그래픽카드 테스트, Cinebench 테스트, SSD 테스트, OCCT 테스트. SSD는 온도는 다소 높았지만 패스. 성능은 안정적. CPU 써멀구리스 재도포 요청으로 쿨러 탈거. 써멀구리스 재도포, 파워 AS를 받는 기간 동안 무상으로 파워를 대여해드렸습니다. 약 3년도 채 안된 PC인데 왜 수리비가 많이 나와서 지인분은 PC를 구매하셨을까요?